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엠에스엘 삼 회 우승, 삼 회 준우승, 금배지, 골든마우스, 전무후무한 그랜드슬래머, 케이피지 투어 포함한 엠비씨 본선 십팔 회 진출, 엠비씨 A매치 최초 이백 전 돌파, 이윤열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엠에스엘에서 우승이 없는, 아, 저기, 승리가 없는 이경민 선수.
뭐 이윤열 선수는 그 외의 것까지 진짜 예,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경기 뭐 시간도 모자라요. 경기 끝나기 <laughs> 직전까지 얘기를 다 못 드릴 정도로 많습니다.
네.
같은 링에서 뛰어보셨잖아요, 또.
네, 그리고 이제 네 시즌 연속 엠에스엘, 엠에스엘 십육 강 진출에 또 성공을 했었죠.
그런 선수가 많지 않잖아요.
예, 진영 선수, 아, 진영 선수와 이윤열 선수 단 두 명뿐입니다. 예, 그 정도로 이제 저력 있는 모습을 이번 엠에스엘에서 많이,
예. 네. 뭐 개스러시가 될 수도 있겠고요.
네, 그게 가장 크겠네요, 지금은.
예. 자, probe가 일찌감치 와서, 어, 가스 쪽으로 가서 그냥 슬쩍 스쳐 지나가고 실랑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윤열 선수의 반응도 매너
아,
아, 매너 pylon.
pylon부터 시작합니다.
예. 일단 뭐 전술적으로 상대방을 좀, 어, 불안하게 만들겠다라는 이런 그 심리전의 일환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이렇게 이제 초반부터 매너파일런 당하다 보면은 역시 자원적인 손해 때문에 뭔가 이제 딱딱 맞춰서 빌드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경민, 아, 이경민 선수보다 이제 이윤열 선수가
예. 어, 두 개나, 두
예.
와, 와.
개나.
자, pylon 둘.
더블입니다. 이 정도면은 조금 이윤열 선수 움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매너 pylon 두 개면 상황은 다릅니다. 분명히 지금 마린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예.
일꾼이 동반해서 pylon을 제거하기랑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서 이윤열 선수는 그냥 자원 채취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예.
네.
probe 하나 더 나갑니다.
예, 뭔가 지금, 와, 여기에다가 게이트웨이까지, 야, 전략적인 수를 하나 던져가지고 지금 이윤열 선수의 그 빌드 자체를 완전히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 이런 모습이에요.
어, 게이트웨이까지! 와.
예.
이름값 지금 보고 다 필요 없다라고 이경민 선수가 독기를 품고 있습니다.
예.
내 첫승, 엠에스엘 첫승에 상대는 재물은 이윤열 잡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예, 더블 넥서스를 시도할 수도 있겠고요.
오,
네.
아니면, 예. 아, 우선 뭐 정확한 의도는 이제 살펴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저 게이트는 사실상 파괴되는 걸 알고 지은 거거든요.
이게 누구네 집입니까?
예. zealot이 나오기 전에 파괴됩니다.
예, 하나는 unpowered고요.
네. 이렇게 이제 자원 못 먹게 만들면서 이제 자신이 계속해서 이제 전략적인 수를 이어나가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일단은 게이트웨이 하나 저, 제거는 했습니다만 상당히 좀 흔들릴 수 있을 만한.
예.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기습적으로 이제 뭐 아둔이라든가 이런 그 건물들 지어가지고, 아, 상대방이 뭔가 이제, 아, 방어력이 생기기 전에, 아, 그, 무너뜨려 보겠다라는 이런 의도가 확실하게 보입니다.
네.
상대방의 빌드를 지금 엉망으로 만들면서, 아, 자신의 의도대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예.
자, 아직까지 이윤열 선수는 이경민 선수의 본진도 못 가봤어요.
예, 진짜 되는 거겠죠. 아무래도 이윤열 선수 연습 때 경험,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이라면은, 예, 연습 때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이라면은 지금 가서 느끼는 대로 일단은 뭐 상대방의 움직임을, 아, 눈으로 이제 보고 나서, 아, 여기다 코어까지
예. 어, 예.
예.
지어버리네요.
이거 fake!
지금, 예.
예, 페이크죠, 페이크.
Fake, fake!
예, 페이크입니다.
야, 이경민!
진작에, 예, 위쪽에 진작에 건물을 지었던 것 자체가요, 시간차였어요. 이윤열 선수가 아무리 오래된 선수라고 할지라도요, 우선 선수들이 기본 성향이 잘 눈에 보이는 걸 먼저 믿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 복선을 깔려고 게이트웨이 짓고 다
예.
그렇죠.
자원 썼다 이거죠?
네.
Dark Templar 준비를 들어가고 있는 이 이경민 선수인데요.
네, 위쪽에서 다크, 이 앞쪽에다가는 코어 보여주고 나서, 어, 위에서는 또 다크를 생산하기 위한 이런 방법을 지금 선택을, 아, 하고 있으니, 지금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뭐, dark templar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꿈에도 모르는 이런 상황이죠.
어, 예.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는데 사 분 사십사 초 경과되는 순간, 자, 구석구석 뭔가 좀 약간 이상하다는 걸 느끼, 눈치, 사거리까지 돌려주고 있어요, 이경민 선수.
예, 분명히 공격력 업그레이드일 가능성이 아주 높죠, 지금은.
악마인데요.
예. 그리고 나서 실제로 다크인데, 자, 위로, 어,
어, 어, 어, 자,
우선은 시간차 빌드가 오십 퍼센트로 먹혔는데, 이윤열 선수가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자, 자,
열한 시로, 열한 시로 이경민, 이윤열 선수의
열한 시로 끝까지 만약에 끝까지
발견하겠는데요. 이거는
몰려갑니다.
달려서, 예, 달려서 가면은 발견하는 즉시 이거는, 예, 코어 올라가면서 바, 아, 저, 저, 엔진을
발견하겠는데요.
그래서 이었습니다, 이윤열!
발견했어요! 아, 엔지니어링 베이 올라가면서 이거 뭐야?
자, 그렇죠.
예.
분명히 그런 게 있거든요. 눈에 보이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리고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경험이라는, 경험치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그 가장 큰 무기가 바로 경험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엔진이 올라갑니다.
어, 이런 식으로 조금 일찍 이경민 선수 입장에서 발각됐다고 한다면, 앞마당, 예, 빨리 들어가주면서 운영적인 측면도 바라봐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 로보틱스 올려주면서 나중에 여차하면 다크 드랍까지 생각, 어, 생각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자, 예. 자, 그런데 가만히 있을 이경민 선수가 아니죠?
예.
어, 탱크, 저 탱크를,
예, 그렇죠. 예.
탱크는
어, 발견.
어,
살려내야 될 것
예, 발견은, 예,
저거 무조건 살려야 돼요.
같은데요.
발견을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다 막은 상황은 아닙니다.
Dragoon, 어, 예.
예. 자, 예, 지금 dark templar는 달려오고 있거든요.
드라군이 없어요, 예.
그래서, 예, 앞쪽에다가 빨리 터렛 공사해서 dark templar가 들어오지 못할 수 있도록 에스씨브이와 함께 커버링을 들어가줘야 됩니다.
자, 터렛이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야, 뛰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자, 카마, 카마, 안쪽 들어갑니까?
무시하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무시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어, 안쪽에 심시티에 있어요.
안쪽 들어갑니까?
심시티에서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자, 터렛 완성됐고요. 터렛 완성됐습니다.
무시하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무시하려고,
예, 다크가, 네.
시즈 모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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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막았어요, 이윤열.
예, 그리고 저 위치가 보이면은 그냥 에스씨브이 휙 던져서 뭐 강제 어택 해가지고 잡아내든가 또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이경민 선수는 지금 멀티하는 타이밍, 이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뒤로 또 돌파하려고 하는 이런 그, 어, probe의 움직임이 보이니까, 어, 중립 미네랄을 제거하기 위한 이런 probe의 움직임을, 어, 또 이윤열 선수가 미리 파악을 해서, 예, 미리 파악을 해서 아예 뒤쪽으로 말씀해 주신 대로, 예, Dark Templar가 drop을 통해서 또 본진 안쪽을 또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는 여기까지 막아야, 아, 제대로 막았다라는 생각 들 겁니다.
자, 엔지니어 베이가 떠있고요. 셔틀의 존재를 확인을!
예. 바로 들어오면서 금방 어, 확인할 수 있고 터렛 하나가 있거든요. 예, 이거를 어떻게 지키느냐입니다.
예, 있어요. 아, 전시까지 테크 필요 없는 상태.
네.
우선 보기는 봤는데
여기요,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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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예, 예,
시즈 모드를 풀지 못해서 이거를
자, 이거를 터렛을 지켜내고
이거, 이거, 터렛!
이거 예, 이게 예, 무리하지 말고 어, 선택은 좋아요.
시작을
괜히 무리해서 Dark Templar 잡히는 것보다 시간 계속 끌어주는 게 낫습니다.
그렇죠.
어찌됐든 스캔 달리기 직전까지는 못 나오거든요.
예.
네.
자, 터렛이 딱 지어지기 시작합니다. 멈춰있는 Dark Templar.
예, 이렇게 이제 시간 뺐을 때 기본적인 그 생산 건물들 대충 지어놓고, 그 다음에, 어, 뭐 두 번째 확장이라든가 이런 쪽을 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또 이경민 선수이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은, 어, 건설을 해놨을까봐, 그러니까 넥, nexus를 다른 곳에다가 또 혹은, 어, 뭐 생산 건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다른 곳에다가 건설을 했을까봐 또, 어, 구석구석 지금 체크를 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었고, 아, Starport.
예. 오, 야, Starport?
아, 이게 또 다른 변수네요.
예, Starport. 아예 여긴 등잔 밑이네요.
예, 이,
예. 자, 여기서 또다시 안상원 선수가 했던 것처럼 최단 거리로 떨궈질 수 있겠죠.
이경민 선수가 괜히 건물 툭툭 건드렸다가 들킬 위험이 있거든요.
그렇죠.
자, 이경민 선수를 역으로 맞받아치겠다는 이윤열 선수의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dropship 사용해서 어느 정도 이제, 아, 데미지 주면서 위쪽에 확장기지까지 가져가겠다라는, 그러면서 armory까지 돌리겠다라는 생각인데요.
아, 이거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이경민.
예, 예, 까다로운 타이밍이죠. 지금 아래쪽에 cannon이 있지만, 예, probe를 한번 시원하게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아래쪽에 캐논 위쪽은 없습니다.
아, 캐논 위치가, 예, 조금만 더 위에 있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예.
네, 예,
약간 아쉬운 위치고요.
자, probe가 말씀하신 빠졌습니다.
예. 두 번째 확장기지 가져간 타이밍이 일단 Stargate는 올라갔는데, 일단 Arbiter가 나올
예.
어?
아,
때까지, 어, 예.
예, 센터,
아, 오, 저, 죽은 것 같죠? 지금?
예, 센터 쪽에 있는 예, dropship이, 예,
뭐가 사라졌, 힘들이 사라졌습니다.
예, 예, 죽은 것 같습니다. 지금 dropship이 이 dragoon 머리 위쪽으로 올라가, 지나가다가 잡힌 것 같아요,
예.
예, 잡혔습니다.
지금. 네.
자, 아직 킬은 그, 체력이 좀 빠지는 셔틀.
예.
아, 두 선수 뭐 옥신각 지나고 있는데요.
네, Arbiter는 찍혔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세 번째 확장기지 가져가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게이트웨이는 아주, 아, 이쁘게 잘 늘려놨네요, 지금은.
예.
예, Arbiter가 나오면 언제든지 공격 스타트를 또 끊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은 게이트웨이 확보를 잘, 뭐, 게이트웨이, 예, 게이트웨이 확보라든가, 그리고 이제 멀티 먹는 타이밍 이런 것들이 좋아서 지금 물량 제대로 나왔거든요.
예. 예.
예, 다섯, 예, 다섯 시도 좀 빨리 가져가고요.
업그레이드도요. 투포즈가 바뀌어갑니다. 예. 예.
뭐, Stargate도 하나 더 늘려서, 어, 지금 자원력이면 Stargate 두 개 정도 풀로 돌려도 되거든요.
그렇죠.
자, 이제 잠시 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경민 선수의 진격. 자, 일단 아비트가 가기 시작합니다.
예. 위치상으로 봤을 때 그냥 stasis field 활용하면서 그냥, 아, zealot 돌진, zealot dragoon 돌진이거든요, 지금.
병력이 꽤 되죠. 보이더 있고요.
예, 네. 그래서 지금 견제할 시간이 아니라 지금 여기 이 앞쪽 수비 라인이 가지고 있는,
자, 좀 비어 보입니다.
네, 마인이 많이 없어요.
아, 병력이 상당히 많고요. 무엇보다도 마인이 매설되어 있지 않고 vulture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zealot 쭉
그렇죠.
밀리겠는데요, 이윤열!
네. 예, 뭐 탱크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좋지만 앞쪽에 마인이 없어서 zealot이 그냥 그대로 들이받을 수 있는 이런 구도가 되죠.
들어갑니다.
예, 이윤열 선수 이런 식으로 밀리게 되면은 위쪽 멀티도 열한 시 멀티도 이경민 선수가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stasis field까지 일 차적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 이윤열.
예, 그리고 이제 위쪽 확장기지까지 아주 그 속절없이 밀리기 때문에, 예, 이윤열 선수가 지금은 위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그쪽으로 기술 잡았어요, 이미.
예.
아, 숫자에서 감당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예. 그리고 예, 탱크로 뒤쪽에서 따라 붙으면서 dropship으로도 뭐, 어, 탱크 치러 나르고, 아, 그냥 에스씨브이 그냥 command center 들어버리는 게, 그렇죠.
마인 대박.
예.
차라리 그 판단이 낫죠.
예.
자, command center 이상합니다.
이경민 선수의 어차피 이백 다 타가는데 리콜 타이밍 기다릴 이유가 없어. 한번 들어가서 시원하게 소모전 펼쳐준 다음에 리콜 업그레이드 되면 그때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command 일 점 사, 어느덧 공이업 방위업이 되어 있는 이경민 선수 병력.
예, 그리고 이제 위쪽에 command center 깼기 때문에, 그리고 병력을 어느 정도 이제, 아, 긴장시키는데, 어, 긴장시키면서 줄여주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예, 이경민 선수의 이번 습격은, 아, 자신이 마음먹은 만큼 지금 성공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어느 것 하나 좀 부족한 게 없죠, 이경민 선수가.
예. 그렇죠. 병력은 계속 무럭무럭 나오고, 게다가 high templar 구성까지 병력 구성이 아주 좋아요, 이, 이경민 선수가.
어떻게든 좀 그 중심을 틀어놓기 위해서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만은,
아, 무엇보다 이윤열 선수는 진짜, 예, 저 한시 지역에 있는 멀티는 무조건 지켰어야 되거든요. 지금은 이경민 선수가, 예, 만약에 캐리어로 전환하게 된다면, 예, 잡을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캐리어까지, 아비터의 캐리어까지,
예.
네. 그리고 이제 본진 안쪽에 지금 미니맵이, 그렇죠. 막 밝아진 거 보니까 마인까지 지금 매설해가면서 리콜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경민 선수는 뭐 어느 쪽으로든 공격 선택을 지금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 dropship이 있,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다섯 시 쪽, 아, 네 시 쪽 확장기지에 그, 어, 다섯, 다섯 시 쪽 확장기지에 수비 병력까지 지금 대동을 해놓는 이런 모습이에요.
게이트웨이가 상당히
예.
네.
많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소모전 펼치게 되면 당연히 이경민 선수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아, 진짜 양으로 진짜 밀어붙일 생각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다시 나오는 밀어붙이는 이경민! 또다시 뒤로 물러서고 있는 이윤열!
버텨내야 됩니다, 이윤열!
예.
버틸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예, zealot이, 예.
High Templar storm까지 떨어집니다!
예, 일단은, 일단 뭐, zealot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 뒤에 지금 조금 더, 아, 충원이 됐는데, 이거는 아까 전투보다 조금 더 나은 이런 상황이죠.
예, 이경민 선수 지금 계속 소모전 펼치다.
네.
아,
아! 신나게 얻어맞고 있습니다.
예.
이윤열 때리질 못하고 있어요.
예. 이쪽 command center가 계속 깨지다 보면은 지금 확장이 끊어져서는 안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Command center! Command center!
못 지킬 것
어,
어!
같을 깨졌습니다.
아, 이거 지금 소모전 성공한 거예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dropship이 그 와중에, 아, 저 다섯 시 쪽 확장기지 쪽으로 떨어졌었는데 수비 병력에 의해서 dropship에 타고 있는 병력이 막혔어요. 이 병력에 의해서.
명말이죠.
예.
진격.
예, 네 시즌 연속 십육 강에 진출한 이윤열 선수가 절미를 잡히게 됐습니다. 지금 너무나 유리한 상황이에요, 이경민 선수가.
예.
일어설 만하면 쓰러뜨리고 일어설 만하면 쓰러뜨리고 있는 이경민 선수입니다.
예, 전략을, 전략으로 출발, 출발하고, 그 다음에 운영과 물량으로 전환하는 이, 이, 이경민 선수의 아주 탄력적인 운영에 예, 이윤열 선수가 좀 힘에 겨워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전략과 기본기가 다 탄탄한 것을 이윤열을 상대로 입증해 보이고 있는 이경민, 또다시 성공하고 있는 이경민.
예.
계속 소모전 펼치는 거예요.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왔다 그냥 계속 이렇게 들이받아도 상대방이 지금 멀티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경민 선수만 이득이라는 겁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예. 병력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윤열 선수가.
예, 물량의 장사 있겠습니까? 지금 탱크는 계속 줄어나고, 아, 줄어들고 있고, 줄어나고 있는 것은 프로토스 병력이에요.
예.
다양한 공격 방법과 말이죠.
네. 아, 이건 뭐, 예, 여기가 완전히 그 테란 앞마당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병력이 없고요.
없어요. 병력이 없어요. 와.
프로토스 병력은 끊임없이 쏟아집니다. 그냥, 예, 이경민 선수의 스태미너는 지금 최고조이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는 지금 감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공이업 방위업 됐는데 테란은 공이 방위업이 돼 있나요?
네.
완벽하게 이경민 선수에게 당했습니다.
완벽해요.
완벽하게 당했어요.
probe까지 쫓아왔습니다.
예, 초반에 뭐 감각적으로 방어 좋았긴 했습니다만은 결국에 이어지는 콤보가 끊임이 없었어요, 이경민 선수가.
예.
probe까지 command center를 두들기고 있습니다.
예, 경험으로 이제 상대방의 무기는 알아냈습니다만은, 전략을 알아내긴 했습니다만은, 예, 그, 어, 전략을 알아가, 아, 뭐, 알아낸 이후에, 아, 상대방과의 운영 맞대결에서 그냥 힘이 좀 달리는 이런 모습이네요.
예. 어, 스톱. 예. 자, 버틸 수 있는 한계치를 임계점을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미 한계치는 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윤열 선수 이번에 지면은 오프라인 예수님 언제나 여러분 앞에서 개인 리그로 인사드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지 아무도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끊임없이 이렇게 버티는 겁니다.
하지만 관용이 없는 이경민입니다.
예.
네.
이윤열 탈락, 이경민 선수 최종전 진출.